네, 첫 번째 옷 소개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. 우리 이어서 두 번째 옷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딱 가을에는 이런 니트 베스트를 되게 즐겨 입어요. 그러니까 지금 조금 더운 날에는 반팔 입고 조금 날씨가 더 쌀쌀해지면 이제 긴팔에 레이어드, 레이어드해서 입는데, 저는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할 옷은 어,
오, 바로 생각이 났네요.
진짜 폭닥한 앙고라 이제 소재의 니트 베스트예요. 되게 색감이 엄청 알록달록해서 어 되게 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입어보면 이게 되게 센스 있는 코디. 그러니까 얘만 입어도 바로 코디가 완성되는 그런 느낌의 포인트 되는 니트 베스트예요.
제가 후일담을 하나만 얘기해드리면, 저희가 동대문에서 이 옷을 처음 봤잖아요.
네.
제일 처음에 주블리가 이 옷을 봤을 때는 라고 생각했고, 주은이 어머니는
아, 좀 별로다. 네. 예쁘다. 근데 이걸 저희가 처음 가자마자 뗀 게 아니고 두 번째 가서 엄마가 아 이거 되게 예쁘다 해가지고 했는데 어 진짜 생각보다 괜찮고 어 보면 볼수록 진짜 예쁜 옷이에요.
보면 볼수록 더 이쁜 옷인 거야.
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두운 색깔, 검정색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별로 어, 내 스타일이 아니다 싶었는데 이게 진짜 보면 볼수록 진짜 예뻐요, 옷이. 그리고 이게 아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게 폭닥폭닥한 그런 앙고라 소재여가지고 따뜻하기도 엄청 따뜻하고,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가을, 봄까지도 계속 입을 수 있는, 계속 우려 먹을 수 있는 니트 베스트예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 옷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봄, 가을, 겨울 옷은 좀 단가가 센 거를 사야지 옷을 아무래도 오래 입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 확실히 비싼 이유는 이유가 있다.
그러니까 옷이 약간 비싼 이유는 있다.
그래서 아, 니트 베스트 뭐 팔 없, 팔 없는데 가격이 왜 저렇게 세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그런 옷들을 골라야 어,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?
그러니까 그만한 가격의 퀄리티가 있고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 정도 가격이 책정이 되는 것 같은데, 뒷모습도 한번만 보여주세요.
어, 맞아요. 네.
뒷
얘도 이렇게,
한번만 보여주세요. 뒷
얘도 이렇게 검정색, 초록색, 회색, 핑크색, 파랑색 이렇게 다 들어가요, 색깔이.
자기가 옷을 잘 못 입는다 싶으신 분들은 이 옷 하나만으로도 코디가 완성되니까, 그 지금 주블리가 입고 있는 것처럼 안에 흰 색깔 아니면 긴팔도 되고,
네. 어, 맞아요. 티, 반팔티 그냥 흰 색깔 입고 얘 입어, 어, 얘 입어주면 얘 밑에는 솔직히 연청, 찐청, 흑청 다 잘 어울려요.
그러니까 청바지, 면바지, 뭐 치, 치마는 사실 코디하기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바지를 입으면 누구나 소화할 수 있는 옷이지 않을까.
그래서 어, 네, 맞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밑에 어, 치마를 입고 싶다 이러면 그냥 플리츠로 된 미니 스커트 입어도 되게 상큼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가 완성됩니다.
네, 또 이렇게 두 번째 코디 소개를 마쳤습니다.